샬롬, 반갑습니다. 에스라 바이블스쿨 교장 남궁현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홈스쿨을 뛰어넘는 처치스쿨 에스라 바이블스쿨 2025년 입학 설명회 2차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로 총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왜 홈스쿨을 해야 하는가에 있어서 전략이 필요하다. 첫 번째 전략은 신앙 전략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학업 전략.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앙 전략에 있어서는 다른 거 없습니다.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을 읽고 배우고 전파하고 그 말씀으로 삶을 치료해 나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신앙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럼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제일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첫 번째 바로 예배예요. 예배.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예배를 실패하고 제대로 된 인간이 없다. 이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성경의 선포예요. 이거 어떤 사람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아무리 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한테 선포하고 있어요. 제일 처음에 창세기에 보게 되면요, 아담과 하와 중에 예배 실패한 자가 있다면 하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삶을 뛰어넘어서 자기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죠. 가인과 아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실패하고 가인 인생이 망가진 거고 그 후손들이 망가지게 된 겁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이렇게 비교되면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진리의 내용들이 창세기부터 흘러오고 있어요. 가인과 아벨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요? 야곱과 에서라고 할 수 있겠죠. 야곱은 지렁이 같지만 그래도 에서보다는 조금 하나님을 더 의지했어요. 그리고 베델 향하고 엘베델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어쨌든 뭔가 기도하고 의지하려고 하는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앞에도 아브라함과 롯 비교가 되고 있죠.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든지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성경에 보면서 예배 실패하고 제대로 된 사람이 거의 없다. 레위기에도 보게 되면요, 레위기 10장에 이 대제사장 아론의 장자와 차자가 제사 잘못 드리다가 다른 불을 들이다가 타 죽은 사건. 물론 제사와 예배에 약간 차이가 있지만 우리가 본다면 그 예배의 자세, 제사의 자세를 볼 수가 있어요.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다른 불을 갖다 들이다가 오히려 그 불에 타 죽는 예배 실패한 거죠. 사무엘과 비교되는 사람들 중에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 역시 하나님께 드려지기 전에 새갈고리로 그 제사 고기를 꺼내서 먼저 먹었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한날의 전투에서 둘 다 사망하게 됩니다. 예배 실패하고 잘된 인간이 없습니다. 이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사울 왕, 처음에는 겸손했죠. 행구 뒤에 숨을 정도로 겸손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예배를 실패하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려면 제사장이 와야 되는데 월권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너는 이제 왕의 직분을 행하지 못할 것이다 라면서 해임을 당하게 됩니다. 신약으로 껑충 뛰어넘어와서 생각을 해보면 신약 성경에도 예배 실패하고 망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역시 하나님 앞에 예배 중에 하나인 헌상, 헌물, 헌금, 헌신 있어서 드리겠다고 해놓고 그 밭을 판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돈을 착복하게 되죠. 예배를 실패하게 되었다. 이것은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교육을 시킬 때 우리의 전략 중에 가장 처음 신앙 전략에서 첫 번째로 우리 아이들에게 행할 것은, 교육할 것은 공예배입니다. 공예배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에서는 주일 오전, 주일 오후, 그리고 수요 기도회를 공예배라고 헌법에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정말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일단 공적 예배에 나와서 예배 예전을 통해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여러분 삶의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삶의 예배와 공예배를 구분을 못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게 바로 코로나19 때 여러분 백신 패스로 인한 교회 셧다운이었어요. 비대면 예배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그는 거의 이단 사설에 가까운 이단 예배입니다. 육체성을 부정하고 이 사이버 공간에서 화면과 정신과 전파로만 공유를 하겠다는, 전혀 성도의 교제도 안 되고 물세례도 안 되고 성찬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이단적 사상, 그걸 바로 이제 영지주의라고 합니다. 예수님도 육체로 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예배에 여러분이 목숨 걸어야 됩니다. 예배가 생명이라고 말로만 하지 말고 우리 아이들에게 여러분 엄마 아빠가 먼저 피곤하고 힘들어도 퇴근하면 뭐 금요일 기도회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수요 예배, 주일 오전 오후 예배, 그걸 드려야 돼요. 그거를 아이들에게 말로 하지 말고 몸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신앙 전략은요, 성경 배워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거, 성경 읽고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료하는 사경회 해야 됩니다. 사경회. 그래서 홈스쿨의 가장 핵심은요, 바로 신앙교육 하려고 우리가 홈스쿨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홈스쿨 하면서 신앙교육도 안 하면 뭐하러 하는 겁니까? 어떤 사람은 홈스쿨 하면서 세상 학교를 홈에다가 가져와요. 그래서 엄마가 막 1분 단위로 5분 단위로 시간표를 짜가지고 국영수 과사탐 막 해가지고 애를 막 잡아 잡아 막. 그럴 거면 그냥 학교 보내요. 학교 다니면서 그냥 기도시키면 돼요. 아니면은 그냥 미션 스쿨 보내요. 뭐하러 애를 잡고 있습니까? 그렇게 애를 잡으면 안 돼요. 사경회를 통해서 신앙의 배양, 그리고 인재의 배양, 양성, 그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므로 홈스쿨을 통해서 말씀 교육, 말씀을 제대로 배우면 기도, 찬양, 그 기본으로 나오는 겁니다. 말씀을 제대로 배우는데 기도 찬양이 없다. 그 잘못 배운 거죠, 말씀을. 그러면 이 사경회는 우리가 왜 해야 되느냐? 대한민국은요, 언더우드 선교사를 통해서 제일 먼저 사경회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60% 이상은 기본으로 이걸 배웠고, 그걸 배운 사람들이 교사, 옛날에는 조사라고 했어요. 조력하는 선생. 그래서 조사, 헬퍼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또 제자들을 삼고 전국적으로 일을 했었는데, 이제 일체치하에서 일본 정부가 이거를 박해함으로써 부흥사경회라고 하는 짧게 짧게 하는 사경회로 변모된 겁니다. 그러므로 원래 우리 한국교회의 원조 신앙의 훈련은 심령부흥회나 신유집회나 대각성 집회가 아니었어요. 사경회였습니다. 이거는 한국교회사에서 증명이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이 사경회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럼 사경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전체 숲을 봐야 됩니다. 숲을 보는 사경회를 해야 돼요. 전체를 보는 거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권도 빠짐없이 이것을 파노라마를 한 5분 10분 안에 요약해낼 수 있는 훈련이 돼야 됩니다.
프로는 전체를 보고 아마추어는 부분을 보기 때문이죠. 전체를 보는 훈련, 어려서부터 하니까요 잘하더라고요. 뭐 자전거나 스키도요, 어렸을 때 배우니까요 훨씬 잘 배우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학생부 아이들과 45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스키를 배웠는데 배웠어요. 배우긴 잘 배웠는데 한번 타고 내려오고 나서 온몸이 땀으로 젖고 포기했습니다. 허리 다리 막 끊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학생들은 똑같이 저랑 1시간 레슨 받고 하루 종일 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어린 시절을, 유아기를, 유소년기를 길게 측정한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소는요 1년이면요 짝짓기 하고요 결혼해요. 근데 인간은요 그렇게 안 되죠. 최소 15년입니다. 15년 걸려요. 그래야 이창성식 나타나고 우리 총회에서도 입교를 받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최소한 15년이라고 하는 유소년기를 준 거예요. 영유아기부터 해가지고요. 왜요? 그만큼 오래 교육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준 겁니다. 그때는요, 뭐 뇌 시냅시스나 뭐 여러 가지 뭐 학습 능력이요, 지금 40대 중반인 저보다 10배, 20배 이상 뭐 강력한 겁니다. 창조 원리를 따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거죠. 그러므로 아이들이 성경 66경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 것이냐, 어른들은 지레 겁먹고 걱정하지만 제가 교육을 지금 18년 동안 해본 결과 아이들이 훨씬 잘합니다. 제가 한 번, 두 번만 설명해줘도 강단 위에 올라와가지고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전체를 강의를 해요. 실제로 저희 현장에서 그걸 매번 보고 있습니다. 전체를 보는 훈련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권 한 권 보는 훈련도 해야 됩니다. 4박 5일 동안에 그걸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또 심도 있게 나무도 보고 이파리도 만져보고 이파리 세포까지도 살펴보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를 보는 것은 파노라마. 그래서 2박 3일 만에 성경 전체를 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4박 5일 동안에 봉우리와 나무 하나하나 봐야 되고요. 강해 설교를 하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면서 이파리까지도 봐야 되고요. 히브리어 원어까지도 봐야 되고요. 세포까지도 봐야 되고요. 그렇게 사경회를 통해서 전체 산맥과 봉우리와 나무와 이파리와 세포까지 살펴보는 말씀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거 하려고 홈스쿨 한 거 아니에요? 이거 하려고 우리가 기독교 교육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그냥 세상 교육이랑 똑같은 거예요. 가정을 홈스쿨 한다고 하면서 세속화시켜 놓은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홈스쿨 전략은 학업 전략입니다. 이 학업 전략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지 그냥 비둘기처럼 순결하겠다고 하면서 전략도 없으면 안 돼요. 예수님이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희가 망대를 세우기 위해서 그 망대를 세울 수 있는지 전략을 세우지 않겠냐. 잠언은 말하고 있습니다. 전략이 많으면 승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승리는 지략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독교 전략 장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다. 많은 홈스쿨러들이 놓치는 것이 학업 전략이에요. 그냥 집에서 아이만 붙들고 검정고시만 하는 거죠. 검정고시만 해가지고는요, 대학교 수시 진학이 안 됩니다. 수시 진학을 검정고시생, 순수 집에서 검정고시만 봐가지고 대학 진학을 하겠다. 이러면요, 수시를 다 버려야 돼요. 검정고시 자격증 하나만 가지고 대학교 수시를 쓸 수 있는 학교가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기독교 학교인데 기독교 학교에서도요, 거의 안 받아줘요. 안 받아주고 뭘 보냐? 그 성경 고4 능력 시험. 그걸 봐가지고 위에서 한두 명만 자기 신학교의 신학과로 특차만 받아줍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홈스쿨러로서 검정고시를 봐서 졸업을 하지만 생활기록부가 있어야 되는 거죠. 생활기록부를 써줄 수 있는 학교가 교회에 있다면 6배 이상 그 6장의 수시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뭐 웬만하면 다 수시예요. 거의 한 80%, 60%에서 80%가 수시입니다. 의대도 60%가 수시예요. 그러므로 생활기록부를 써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14년 동안 홈스쿨만 하다가 5년 전에 학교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교회가 있으니까요. 학교를 하면 돼요. 그리고 생활기록부를 써주는 게 핵심이에요. 생활기록부를 써주게 되면은 학종이라 그래서 학종으로 수시를 쓸 수가 있습니다. 6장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수능도 볼 수 있죠. 물론. 그리고 교과 전형으로 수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대안학교를 교회에서 하는 걸 공부를 하고 생기부가 있기 때문에 교과 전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교과 전형은 검정고시에 국영수과 사탐 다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학교와 결합을 해서 학교 선생님이 생기부를 써주면 됩니다. 대안학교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교회는요, 대안학교가 하나씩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학업 전략이 수능이에요. 수능. 검정고시를 일단 만점을 다 만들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노냐? 아니에요. 열심히 수능을 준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능 최저를 보는 학교들이 아직 있기 때문이죠. 지금 뭐 총신대학교나 이런 데는 이제 수능 최저도 안 봅니다. 수능 최저도 안 보는 학교들이 이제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러나 뭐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뭐 스카이나 서성한 중경외시 그 정도권의 학교들은요, 수능 최저를 본단 말이죠. 수능 최저를 보는 전형들이 살아있단 말이죠. 그래서 수시만 하지 말고 정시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럼 정시를 많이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검정고시를 빨리 만점을 만들어 놔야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우리 홈스쿨러들의 전략, 학업 전략 중 세 번째 전략은 뭐냐? 검정고시를 최대한 빨리 보라는 것입니다. 만 11세면은 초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일이 빠른 아이는요, 세상 학교로 5학년이면은 검정고시를 초졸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월생이 굉장히 유리해요. 제가 볼 때. 왜냐하면 검정고시가 2월에 접수를 하고 4월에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8월에 검정고시가 또 2차가 있기 때문이죠. 1년에 두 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월생들은 정말 복받은 거예요. 만 11세면요, 검정고시로 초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 11세로 초졸을 하면요, 만 12세에 중졸을 할 수가 있고 만 13세에 고졸을 할 수가 있어요. 1월생들, 또 2월 초반에 생일인 사람들, 그런 부모님들, 그 아이들 인생을 아껴주세요. 잘 지도를 해주세요. 그래서 검정고시를 만 13세에 고졸을 쳤다. 그리고 고졸 만점을 만 13세에 고졸 만점을 받았다. 그러면요, 이론적으로는요, 만 14세에 대학교 1학년이 될 수 있어요. 만 13세 말에 수시를 보고, 그죠? 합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만 13세 말에. 그리고 만 14세 초에 대입이 대학 1학년 입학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초등학교 5학년 빠른 생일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요, 고1과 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생기부를 3년치를 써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5학년부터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절대 휴학하면 안 됩니다. 제가 생기부를 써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초 5학년부터는요 고1이에요. 실제로 우리 작년에 학생이 중학교 거를 고1로 해가지고 써서 낼 수밖에 없었어요. 초기 졸업을 했으니까요. 검정고시로. 그리고 초6이 고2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1이 고3의 생기부가 되는 거죠. 사실 우리는 1년에 하나씩 졸업을 한다 그러면 초졸, 중졸, 고졸 아주 신속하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중졸은요 만점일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생기부나 학종에서 블라인드 면접을 하고 블라인드 서류 면접을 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만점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고등학교 검정고시 만점을 한 번에 만들기가 힘들기 때문에 4월에 있는 시험에서 예를 들어 절반만 만점이 됐다. 그러면 나중에 하반기에 있는 시험에서 절반을 만점을 만들어야 돼요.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안 되면 그 다음에 또 만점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또 한 살 더 나이를 먹겠죠. 그럼 이론상 만 14세의 대학교 1학년이면 우리나라 한국 나이로는 15세죠. 15, 16, 17, 18세에 대졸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homeschooler들 하면서 이런 기독교 대안학교를 병행하는 그런 학생들에게는요, 학업 전략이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집에 있으면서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영어죠. 그래서 homeschooler들이 영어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은 영어 특별 전형으로 공약할 수 있는 영어 교육과나 영어 영문과나 이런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텝스나 토익 우수자 이런 것들을 열심히 집에서 미친 듯이 하세요. 영어를 하루 종일 흘려듣기, 그다음에 문법 독해, 그리고 강의 듣고 그냥 영어만 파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는 수시에 있어서 논술을 집중적으로 하는 겁니다. homeschooler 아이들 중에 또 독특한 게 책에 미친 아이들이 엄청 많죠. 저희 첫째 아이도 거의 책 중독인데 책 엄청 좋아합니다. 책만 보지 마시고 독서, 토론, 논술을 해야 됩니다. 에스라 바이블 스쿨에서는 그래서 논술 수업을 이번에 3개를 집중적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독서, 토론, 논술, 역사, 토론, 논술, 영어, 토론, 논술. 그래서 논술로 대학을 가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이 됩니다. 그리고 토론을 자주 해야 돼요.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학교에도 프레젠테이션이 있는 이유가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 결국에는 수시에서는 면접을 또 잘 봐야 되거든요. 면접에서 절면 안 됩니다. 면접을 신나고 재미있게 봐야 돼요. homeschooler들은 이걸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homeschooler들은요, 집에서 자기보다 나이 많은 언니, 오빠, 형, 누나, 그리고 엄마, 아빠와 함께 살기 때문이죠. 그리고 교회에서도 세대 통합 교회 교육을 해야 됩니다. 나이 많은 청년부 삼촌, 언니, 이모, 그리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하고 세대 통합으로 예배드리고 세대 통합으로 체육대회도 하고 세대 통합으로 소풍도 가고 세대 통합으로 사경회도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게 할 때 아이들이 어른들을 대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집니다. 물론 예의를 배워야죠. 근데 어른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친근감 있게 예의를 갖춰서 대하는 법을 혼나면서 훈육을 받으면서 알게 되는 거죠. 홈스쿨의 강점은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홈스쿨만 하면 안 된다는 이유를 여러분 학업 전략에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검정고시만 딱 받으면 수시를 쓸 게 없습니다. 그 친구는 그냥 수능만 준비해야 돼요. 정시만 봐야 되는 것이죠. 정리합니다. 우리 홈스쿨 전략은 첫 번째, 신앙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예배, 공예배를 생명처럼 정말로 말뿐만이 아니라 생명처럼 여겨야 됩니다. 두 번째, 사경회, 숲도 보고 나무도 보고 이파리도 보고 성경의 도사가 돼야 돼요. 그 두꺼운 성경을 배운다면 어떤 교과서를 못하겠어요.
그리고 큰 두 번째 뭐였습니까? 학업 전략. 학업 전략을 가지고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신앙 전략을 가져야 하지만 학업을 어떻게 해야 우리가 뱀처럼 지혜롭게 공략할 수 있느냐? 이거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하라면 당연히 신앙 전략이죠. 여러분, 신앙 전략이 거의 생명입니다. 하버드 가는 불신자 되는 것보다는 그냥 대입 안 하는 성도가 훨씬 나아요. 차라리 왕실에 있는 불신자보다 여호와의 성전의 문지기가 복되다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에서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했어요. 그죠? 헬스하고 육체의 연단은요, 약간의 유익이 있죠. 그런데 경건은, 신앙생활은요, 이 땅과 천국에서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중에서 우선순위를 세우라면 당연히 공예배와 말씀 훈련입니다. 그러려고 우리가 홈스쿨 하는 거예요. 그러려고 교회 학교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3월을 맞이한 우리 기독교 어머니 아버지들 기독교 가치관 교육관에 조율하시고 새 학기를 힘차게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초졸을 한 우리 학생들 졸업식과 더불어 신입생들 입학식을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홈스쿨을 뛰어넘는 처치스쿨, 바이블 스쿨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은 2차 입학 설명회로 제가 찾아뵀지만 계속해서 시간이 나는 대로 홈스쿨, 에스라 바이블 스쿨에 대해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샬롬.